2번 보면 자연수 n에 대하여 이제 집합이 이제 두 가지 조건, A1이라는 집합이 0, 1, 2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AN 플러스 1이라는 집합을 만들고 싶으면 원소는 x인데 그 x는 AB인데 그 소문자 a는 A1에서 가지고 왔고요. 소문자 b는 AN에서 가지고 오면 된다, 이런 거야. 이해됐니? 그럼 즉 여기 있는 원소와 여기 있는 원소를 곱해서 만든 원소. 그럼 A2를 찾고 싶으면 2는 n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가 1 되잖아. 그치? 즉 뭔 말이야? A도 A1에서 가지고 오고 B도 A1에서 가지고 와. 근데 A랑 B랑 같다 다르다 얘기가 없잖아. 그치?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돼. 같아도 상관없고 달라도 상관없는 거야. 그니까. 이해됐니? 그럼 여기서 원소 두 개 골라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. 이렇게. 이해됐니? 그럼 A3를 찾고 싶으면 여기다 이제 2 집어넣어야 되는 거니까 B를 A2에서 가지고 와야지. A는 A1에서 가지고 오고. 즉 여기서 하나 고르고 여기서 하나 골라서 곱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숫자. 0, 1, 2, 4, 8도 만들 수 있죠. 다른 거 못 만들죠. 그쵸? A3 한번 더 A4 찾아보면 되겠다. 그치? A4는 0, 1, 2, 4, 8, 16까지 만들 수 있겠죠. 그쵸? 됐나요? 됐나요? 그러면은 원소 다 더하면 30번, 31 나옵니다. 오케이. 요런 문제입니다. 슉.